안녕하세요. 기린과자입니다. 요즘 그 릴스나 쇼츠에 보면 이렇게 특정의 어떤 브랜드나 어떤 것을 의인화하는 릴스나 국가별 땡땡땡 이렇게 해서 AI로 영상화해서 만드는 그런 쇼츠나 릴스를 많이 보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이런 거가 재밌나? 약간 이런 마음으로 AI 영상을 이렇게 많이 만드네? 그 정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좀 많이 보다 보니까 저도 이런 건 좀 재밌네 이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조회수도 많이 나오는 그런 영상들도 많이 보다 보니까 한번 해봐야지 하는 생각으로 저는 테마를 SNS 플랫폼으로 잡은 거죠. 그래서 SNS 플랫폼을 의인화하면 어떨까 하는 그런 테마를 가지고 네이버, 뭐 인스타그램, 유튜브, 틱톡, 스레드, 브런치, X, 페이스북까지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너무 찰떡이다, 재밌다, 이거 어떻게 만드냐, 프롬프트 어떻게 짰냐 이런 거 저한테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만드는 게 되게 간단한데 알면 별거 아닌데 또 모르면 아, 이거 어떻게 했지? 이거 어떻게 프롬프트 짰지? 이렇게 의상이랑 동물을 어떻게 컨셉을 잡았지? 이런 디테일들을 어떻게 살리지? 궁금하실 거라는 생각이 또 들었어요. 저한테 질문 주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대학교 수업에 자료로 좀 쓰고 싶다 이렇게 연락 주신 분도 계시고 해서 제가 이런 영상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배워가시면 여러분들도 각자 유튜브 채널에 이런 재미있는 영상 언제든지 쉽게 올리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바로 알려드릴게요. 네, 먼저 제 생각에는 이런 비슷한 컨셉의 영상을 많이 보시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걸 어쨌든 밈과 같은 거긴 하지만 이런 것들을 많이 본 사람들과 처음 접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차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AI 의인화나 아니면 AI 국가별, 뭐 약간 브랜드별, 국가별 AI, 국가별 아기 공주, 브랜드별, 뭐 국가별 재봉남 이런 식으로 되게 다양한 컨셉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국가별 AI 아니면은 브랜드별 컨셉, 뭐 이런 한복 컨셉 이런 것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다 보면 되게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보셔서 어떤 게 내가 재밌는지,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조회수가 잘 나왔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눈여겨 보시는 게 아무래도 작업하기 전에 이런 것들을 좀 감각을 익히는 데 도움이 많이 되다 보니까 검색하셔서 또 이런 것만 올리는 채널들이 있거든요. 만약에 이런 게 아, 너무 좋다 하는 경우에는 이 채널에도 한번 들어가 보시고 이 쇼츠 주로 올리는데 이렇게 인기 순으로 정렬해서도 보시고 아, 이런 것들을 올리는구나. 아, 디즈니 공주, 브랜드별 치어리더 이런 식으로 음식을 의인화하는 거 정말 재미있는 아이디어가 많죠. 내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나는 어떤 게 재미있는지, 나는 이런 컨셉을 하고 싶다 이렇게 정해지면 그 컨셉에 대해서 이제 chatGPT로 들어가서 같이 상의를 하시면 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만약에 명품 브랜드별 어쩌고 저쩌고다 하면 내가 이 브랜드의 특성을 좀 알아야 돼요.
이렇게 자동차 브랜드별 어쩌고 저쩌고인데 내가 자동차를 너무 몰라. GPT나 이미지 뽑는 데서 엉터리를 뽑아줬을 때 내가 전혀 이해하지 못하면 완성도 있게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좀 사전 지식이 있고 배경 지식이 있는 그런 분야를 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반드시 100% 빠삭하게 알아야 되는 건 아니지만 전혀 모르는 걸 내가 만들다 보면 아무래도 댓글에 아 이거 틀렸는데요, 이거 이상한데요, 약간 이런 댓글이 달릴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스트레스 받으시고 하실 수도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내가 좀 잘 아는 분야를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 저는 진짜 간단하게 해가지고 일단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했는지. 네, 보시면은 처음에 인스타그램에 이 영상을 보고 이제 샘플로 참고를 해서 제가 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chatGPT 4o 유료 요금제 쓰고 있고, 간단하게 이제 브랜드별 이미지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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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이렇게 4개 정도 캡처를 한 뒤에 이게 어떤 거냐면 이 브랜드별 가디언이라고 해서 까르띠에면 까르띠에 컨셉으로 하는데 여기 가디언 수호천사 같은 그런 동물이 하나 들어가는 거예요. 굉장히 크게 들어가는데 제가 만든 거는 동물이 그렇게 크게 들어가진 않았어요. 근데 그냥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그대로 진행을 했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견본으로 할 수 있는 이미지가 있으면 가장 좋아요. 그거를 그대로 따라하는 게 아니라 내용을 다 바꿀 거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컨셉이야 라는 것을 이제 GPT한테 이해를 시켜줄 수 있는 정도의 예시 이미지가 있으면 좋다 하고, 요즘 이런 식으로 브랜드를 의인화하는 숏폼이 유행인데 나도 해볼까? 라고 이제 GPT한테 얘기한 거예요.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를 먼저 준 거예요. 그래서 SNS별 의인화를 하고 싶어. 그래서 네이버, 인스타그램, 유튜브, 스레드, 틱톡, 브런치, X, 페이스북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브랜드를 쭉 나열을 했고, 각 브랜드의 컬러를 활용하고 그 유저들의 특징을 모델에 적용시켜서 동물은 다 다르게 이렇게 만들면 어떨 것 같아? 라고 이제 의견을 물어봤는데, 이 의견을 물어보나 마나 얘는 항상 좋다고 해요. 이거 하지 말라고 <laughs> 하는 적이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좋다고 하니까 이제 비판적인 의견이 필요할 때는 GPT한테 이렇게 물어보지 마시고 객관적인 대답을 줘라, 아니면 뭐 비판하거나 critic한 그런 부분이 있으면 얘기해줘라 이렇게 부탁을 하면 또 짚어주거든요. 근데 뭐 굳이 저는 그냥 긍정의 맞장구를 쳐주는 chatGPT가 좋으니까 이렇게 항상 쓰고 있습니다. 물어봐도 항상 좋다고만 대답해요. 하지 말라고 하는 적은 아예 없어요. 아무튼 그렇고 요즘 스타일에 잘 맞고 흥미도 확 끌 수 있어. 특히 이거는 아주 좋아. 그러면서 아예 그냥 이렇게 컨셉을 쭉 적어줬어요. 근데 저는 이제 GPT랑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약간 합이 잘 맞춰져서 짧게 얘기만 해도 그냥 알아서 쭉쭉쭉쭉쭉쭉 필요한 내용을 다 정리해서 이렇게 알려줘요. 근데 만약에 이제 GPT를 많이 사용하지 않으셨거나 아직 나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은 경우에는 내가 뭘 좋아할지 모르니까 이렇게까지 정리를 안 해줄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내가 이야기한 뭐 국가별 아니면 브랜드별 아니면은 컨셉별 모델이나 이런 무드를 정리해서 알려줘 라고 그냥 부탁을 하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정리해줘. 내가 필요한 정보를 요청하시면 돼요. 많은 분들이 제가 이미지 이거 뽑을 때 뭐 인스타그램 로고 색깔을 주고 옷은 어떻게 입히고 선글라스는 어떤 거 쓰게 하고 뭐 손에는 핸드폰 들게 하고 새는 공작새로 해주고 이렇게 지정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아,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하셨어요? 라고 하지만 사실 저는 그런 걸 정해주지 않았어요. 그냥 우리 GPTC가 다 정리해줬어요. 그냥 요거대로 했어요. 그래서 오래 걸리지도 않았다. 근데 대신에 읽지도 않고 그냥 막 하진 않죠. 얘가 준 거를 읽어보고 이상한 거 있으면 수정해달라 그러고 마음에 안 들면 고쳐달라고 하고 크게 수정하지 않고 그냥 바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갔어요. 야외에서 모델이 워킹하는 모습으로, 근데 그 모델은 외국인이었으면 좋겠고 동물은 크게 뽑았으면 좋겠고 이미지는 숏폼으로 할 거니까 9:16 이미지로 뽑을 수 있게 1번 네이버부터 프롬프트 작성해줘 라고 제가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얘가 그래 시작해보자. 초록 네이버 블로그를 기준으로 제가 이제 얘기한 거였으니까 특징이 꾸준함, 기록, 정보, 따뜻한 감성이라고 특징을 잡아줬네요. 부엉이 동물을 지정했고 외국인 모델이 워킹하는 장면을 이렇게 하면서 이미지 프롬프트를 이렇게 작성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 이미지 프롬프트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바로 midjourney에 가서, 네, 이건 midjourney입니다. midjourney에서 뽑았는데 뭐 나쁘지는 않았는데 이 초록색이 네이버 초록색이랑 다르죠. 이게 무슨 민트 초코 초록색이죠. 그리고 노트북을 들고 있어야 되는데 이 랩탑이 아니라 진짜 노트북. 그리고 이 망원경도 눈 보는 구멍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두 개만 있어야 되는데, 그쵸? 그리고 부엉이도 좀 더 컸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거는 여러 번 뽑지 않았는데 네이버는 좀 여러 번 뽑았어요. 제가 마음에 드는 게 나올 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계속 수정을 했는데 결국에는 제가 이 이미지를 썼어요. 요거. 약간 네이버 초록색의 젊은 외국인 모델 큰 부엉이, 요 이미지를 사용했습니다. 다른 거는 거의 한 번만에, 한두 번 만에 다 뽑았어요. 방법은 똑같아요. 그렇게 해서 마음에 안 드는 거 나왔을 때는 내가 이 프롬프트로 이 이미지를 뽑았는데 어떤 게 마음에 안 드는지를 쓰는 거예요. 프롬프트를 다시 수정해줘 했더니 이렇게 수정해줬어요. 근데 이 프롬프트를 보고도 그냥 막 무지성으로 복사해서 제가 막 이렇게 쓰는 건 아니거든요. 번역기를 돌려서 만약에 본다면 내용에 이상한 점이 없는지 체크하고 이상한 단어 있으면 빼고 불필요한 거 쳐내고 필요한 거 남기고 이런 식으로 다듬어서 쓰고 그대로 복붙하지는 않습니다. 이번에는 인스타그램이야. 처음에 공작새 또는 플라밍고를 제안을 해줬는데 플라밍고는 알록달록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공작으로 이렇게 복사해서 모델, 의상, 소품, 동물 이렇게 배경까지 야외로 얘가 아예 다 설정을 해줬어요. 제가 하나하나 지정해주지 않았고 제가 원하는 걸 컨셉을 얘기하고 디테일은 이 GPT가 다 잡아줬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해서 제가 생성을 했더니 이렇게 네 가지 이미지가 나왔는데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건 이 네 번째 이미지, 이렇게 핸드폰 손에 들고 있고 여긴 동물이 안 나왔고 이 동물은 진짜 새가 아닌 것 같고 이 뒤에는 새가 아니라 기구 풍선같이 나와가지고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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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살려서 사용했습니다. 얘는 마음에 들었어요. 유튜브도 똑같이 유튜브 줘, 이제 뒤에는 이렇게 자세하게 시키지도 않아요. 그냥 이제 유튜브 해줘 하면 알아서 이렇게 짜줍니다. 그래서 또 복사 해서 이미지를 생성했더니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렇게 큰 카메라를 손에 들고 있는 사자와 함께 걷고 있고 얘도 나쁘지 않은데 네 번째 게 가장 마음에 들어서 얘를 했고, 스레드 매 버전, 스레드 로고가 black and white잖아요. 처음에 흰색으로 나왔는데 좀 이상한 거예요. 이게 블랙이 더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블랙으로 바꿨는데 세 번째, 아무래도 이제 스레드는 제가 봤을 때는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하지만 약간 전문가적인 그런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뽑아서 얘를 선정을 했고, 틱톡도 이런 느낌, 브런치도 이런 느낌. 어떻게 이렇게 찰떡같이 좋은 이미지를 딱딱딱 뽑아주는지 참 정말 신기해요. 왜냐면 브런치는 진짜 작가들이 많거든요. 글 쓰는 작가? 약간 여성분들, 약간 부드러운 그런 이미지예요. 그래서 진짜 잘 뽑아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옛날 트위터 X인데 제가 봤을 때는 약간 테크 전문가들이 제가 봤을 때는 많은데 어떤 사람들한테는 덕질하는 사람들이 <laughs> 많고 어떤 사람들한테는 애니메이션, 어떤 사람들은 막 어둠의 뭐 약간 그런 문화가 있는 곳이 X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가 보는 컨텐츠는 약간 테크 전문가들이 많이 쓰는 컨텐츠가 많아가지고 그거에 맞게 그런 컨셉으로 뽑아줬어요, 얘가. 그래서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했는데 이걸 보고 트위터 이거 맞아요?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셨고, 페이스북은 페이스북 로고 사용했고, 약간 페이스북은 조금 결이 다르게 나왔잖아요. 모델 같지가 않고 그냥 보통 사람 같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뽑아줬는데 이것도 좀 마음에 들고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약간의 반전 느낌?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서 페이스북은 이 이미지를 선택해서 사용했습니다. 어렵지 않죠? 이미지를 영상화한 거는 Dzine이라는 그 AI 플랫폼에서 크레딧을 주신 게 있어가지고 그거 쓰려고 제가 여기서 만들었었네요. Image to video 기능을 사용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프롬프트는 그렇게 크게 길게 작성하진 않았고 모델과 동물이 걸어가고 있어. 패션 스테이지에 있는 것처럼 걸어가고 있어. 그리고 앞으로 걸어 나와. 모델처럼 카메라는 고정. 이렇게 해서 모델이 워킹하듯이 사람과 동물이 함께 걸어 나오는 장면이라고 표현을 해서 다 똑같이 영상화를 했습니다. 각자 사용하시는 AI 영상 플랫폼들이 있으시잖아요. 클링이나 아니면 뭐 하일로나 루마나 Dzine이나 뭐 여러 가지 있으시면 각자 사용하는 그 영상 플랫폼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프롬프트랑 그런 거는 크게 대단한 내용은 없거든요. 모델처럼 걸어온다, 동물도 같이 모델처럼 워킹한다, 그리고 카메라는 고정이다. 약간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운받으신 다음에 캡컷으로 이어붙이고 쭉 이어붙이고 자막 이렇게, 이게 을지로체거든요. 을지로체, 배민 을지로체라는 글씨인데 무료로 쓸 수 있는 글씨체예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음악은 기존에 있는 음악을 넣는데 캡컷에서 편집하실 때에는 음악 없이 다운을 받으신 다음에 그 릴스나 쇼츠에 올릴 때 보면 그 플랫폼에서 음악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핸드폰으로 올리실 때 배경음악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밈 영상에 맞는 그 음악을 선택해서 넣어주시면 돼요. 많이 사용하는 음원들이 있어요. 그래서 많이 사용하는 그 음원을 써야 다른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고 이어서 같은 음악을 쓰는 내 영상으로 넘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음악을 고를 때에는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이런 컨텐츠에 사용되는 그 음악을 쓰시는 게 좋아요. 한번 다른 거를 한번 조금만 제가 그 1980년대부터 시작해서 몇 가지 시대별 예시를 들어서 가수 느낌으로 비슷한 쇼츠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약간 이렇게 <laughs> 제가 간단하게만 말해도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소방차, H.O.T, 동방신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나왔네요. 한번 제가 해볼게요. 1980년대 전 박남정이 좋은데 제가 1980년대 박남정 느낌으로 이미지를 뽑을 수 있게 프롬프트를 작성해줘. 그 패션 모델 스테이지에서 워킹하는 것처럼 단독 컷으로 무대 위에 있는 느낌이 생생하게 옛날 패션과 소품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줘. 해서 일단 프롬프트 써준 거를 복사를 하고, 이 박남정 같아 이거. <laughs> 박남정 같아요. 이거 1990년대 가수도 뽑아볼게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얘도 좋고 얘도 좋은데 이 바지가 좀 이상한 것 같아서 얘로 하겠습니다. 일단 마음에 드는 건 다운로드. 그 다음 2000년대엔 누가? 신기, SES, 엑소, 소녀시대, 뉴진스, BTS. 아, 이때 트래비를 많이 안 봐가지고 <laughs> 어떤 느낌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엑소 약간 그 으르렁 할 때 교복인데 무대 의상. 80년대, 90년대, 2000년대 으르렁. 불필요한 거 지우고 빨간 넥타이와 금색 학교 엠블럼이 달린 맞춤형 짙은 남하고 짙은 회색 교복. 마음에 안 드는 거 교정. 검은색 픽. 검은색 바지가 잘 없는데 검은색이 아니라 차콜 회색의 진한 회색.
검정에 가까운 차콜 회색 핏의 슬랙스와 광택이 나는 드레스 슈즈가 아니라 나이키 에어포스 모델처럼 워킹하는 장면 추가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이미지 생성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영상화 한 다음에 걸어가는 모습으로 영상화 한 다음에 자막을 시대별 뭐 아이돌 변천사, 시대별 가수 패션 변천사 뭐 이런 식으로 타이틀 넣으면은 되겠죠. 제가 그 <laughs> 동물 들어간 거에서 채팅창을 안 나가고 이어서 했더니 동물이 나왔네요. 동물이 써 있는지를 못 봤네. 옆에는 검은 늑대 이게 있었네요. 제가 아까 못 봤는데 이거 빼고 바지도 너무 헐렁해요. 이렇게 약간 슬림 핏이어야 되는데, 그쵸? 이때 이렇게 헐렁한 바지 안 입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내가 조금 알고 있어야 돼요. <laughs> 내가 알고 있지 못하는 걸 하면 엉뚱한 게 나와도 틀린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거를 위주로 한다. 동물 빼고 바지는 슬림 핏으로 하고 이 넥타이도 조금 가늘어야 돼요. 약간 슬림한 게 좀 유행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 당시에. 그래서 이걸 다운받아서 걸어 나오는 것으로 영상화를 하시면 됩니다. 영상화는 클링이나 이렇게 Dizine 같은 데서 이미지 넣고 걸어 나오는 걸로 영상을 만들어줘 이렇게 간단하게 쓰시면 어렵지 않으니까 이걸 다운받은 다음에 캡컷에서 이어 붙이시면 쇼츠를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 따라 해보시고 어려운 부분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보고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거나 배우고 싶거나 저한테 물어보고 싶은 내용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